여기 한번 가볼까요? 다시 한번. 스위치! 아, 이거 이렇게?
확인한 벽화는 복사해뒀습니다, 용사님. 복원이 끝나면 어떤 내용이 적혀있는지도 알 수 있을 겁니다.
궁금하다. 뭐라고 써있을까? 아, 그냥 이렇게만 되어 있네요. 한글 검수. 아무런 반응이 없다. 네 곳의 신전을 먼저 활성해야 가정할 수 있는 듯하다. <laughs> 왕, 열렸다. 띵띵띵. 오, 저스티스!
아, 려우, 왔구나. 내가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는데 아이언 티탄의 부피와 질량 그리고 현재 에너지 양을 고려해봤을 때 아쉽지만 아이언 티탄을 지금 당장 이 위로 보내긴 힘들 것 같아. 괜찮습니다, 주인님. 이곳에서 주인님을 응원하겠습니다. 고마워, 아이언 티탄. 아이언 티탄과 이야기를 하더니 살다 보니 이런 경험을 다 해보네. 이럴 때 그 친구가 있었으면 정말 좋아했을 텐데. 주인님.
마티지 않을까요? 마티?
이럴 때 이런 생각하면 안 되지. 그 친구와 이런 모습을 봤으면 실망해야 할 테니까. 빨리 공주님을 구하러 가자고. 떠나기 전에 이 기름칠은 마치고 가야겠어.
아이고. 아!
역시 전 구석이 편합니다.
이렇게 하나씩 해주는 거구나. 잘 만들었네. 소희는 아직 못 찾았죠? 아! 아오바!
만화책만 보고 있으니 조금 아쉬운데 뭔가 만화 보면서 먹을 만한 거 없을까?
응, 없어.
딴딴딴딴따단따단딴딴딴딴딴따단따단따단따단.